<laughs> 어, 듣기 싫어. 어, 듣기 싫어. <laughs> 이러다 싸우지 또. 이러다 싸우지.
야! 좋아, 너지?
티비.
내주잼.
왜?
음, 잠깐, 어, 안방으로 집합 좀 해보시겠어요?
왜 부르는 거야?
자, 네.
어? 왜?
들어가세요. 어, 가족 챌린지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에?
자, 자, 오늘 뚜아뚜지 챌린지는요, 이십사 시간 동안 침대에서 생존하기입니다.
에?
최종으로 생존한 일 인에게는 상금이 있습니다. 띵.
우와!
오만 원입니다. 중간에 포기하고 싶으면 그냥 내려오시면 돼요. 알겠죠? 네?
화장실은?
화장실은, 화장실은 봐주죠. 화장실은 봐주죠.
화장실은 봐주네. 나 그러면은 이틀, 이틀, 이틀까지 가네.
어? 이틀?
이틀까지 가네.
아니요, 이틀 됐어요. 하루만 하면 돼요. 자, 이거는 배틀이고요.
난, 난 삼 일.
삼 일.
<laughs>
난 일주일 가능.
저는, 저는 한 달 가능인데요?
아, 진짜?
예.
나 일, 난 일
화장실만 해결되면?
예.
그럼 화장실 없앨까?
년 가능. 전 일 년 가능해요.
화장실 없으면 안 되지. 자, 여러분들 생존을 위한 물품들은 제가 이 분 드릴게요. 각자 챙겨서 이쪽으로 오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오, 이, 아, 이분은, 이분은.
오케이? 이런, 이럴 시간 없어요. 바로 갑니다. 자, 이 분 고!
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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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뚱뚱뚱뚱뚱뚱뚱. 자, 여러분 십 초 남았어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삼, 이, 일,
맞습니다. 왜 더 가져올 거 있어?
어.
아니야, 끝났어.
땡! 자, 일단 여러분, 일단, 일단 흥정은 이따 하시고요. 일단은 올라가세요. 자, 여러분들.
올라가야 되나요?
네.
아, 근데 나 올라가기 싫어.
아야, 나
왜요?
뭐야?
어머, 잠깐만요.
살림 차렸어.
<laughs> 잠깐만요. 이거 누가 가져왔죠?
저요.
와, 이 뭐야?
왜요?
살림 차렸어요? 여러분, 각자 자기가 챙겨온 거를 조금 소개할게요.
네.
자, 저부터 소개해도 될까요?
네.
요즘 환절기잖아요. 춥단 말이에요.
네.
저는요, 바로 나이몰리 탄소섬유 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네? 바로 이겁니다.
탄소섬유 매트가 뭐야?
네. 탄소섬유 매트를 모른다면 제가 곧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여러분, 이거 오늘 영상 광고 영상이지만 정말 유익하고 여러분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거 보면은. 자, 탄소섬유 매트, 퀸 사이즈, 싱글 사이즈. 저희 family 침대 쓰거든요. 요거 근데 싱글 사이즈 안 줄 수도 있어요. 퀸 사이즈, 싱글 사이즈 너희들을 위해서 안 줄 수도 있어.
어?
일단 나만,
우리들을 위해서 안 준다고요?
어, 너희들, 이게 다 깔면 너희들 혜택을 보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저희 아빠는 좀,
웬일이야.
말 잘해.
좀, 좀 말을 좀 이상하게 할 때도 있어요.
<laughs>
어떨 때는 뭐, 잘 되면 안 될 수도 있다 하고 뭐,
<laughs>
여러분, 아니, 그게 아니라. 여러분, 어쨌든 이 나이몰리 탄소섬유 매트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저.
요거, 나는 요것만 있으면 이십사 시간 버텨. 그리고,
아, 지금 그거 하나, 하나로 버티겠다?
아, 혹시, 혹시 몰라서 이 라면, 생라면이랑 과자 하나랑, 그 다음에 물 하나, 이렇게.
어.
에이, 뭐 챙기셨네, 뭐.
이거 땡입니다. 이게 땡이에요.
에이.
리코더, 아, 아, 야! 소음 공격 어쩌지? 리코더, 필통.
필장.
색연필, 어, 그리고 인형들.
색연필.
인형은 뭐 할 거야? 이십사 시간 동안?
클로크보.
응.
인형들, 헤드셋, 물, 닭다리 과자, 불 안 켜지는 물, 가방, 안에 있는 초록,
어. 닭다리 과자. 무드등. <laughs> 불 안 켜지는 무드. 어, 오케이, 오케이. 출, 어? 고양이, 고양이 부르려고?
어?
핸드폰. 자, 다음 뚜아 볼게요.
필, 일단 필통이랑 인형이랑 먹을 거랑 얘는 좀 귀여워서 가져왔고, 이건 핸드폰, 이거 헤드셋, 그리고 이거는 다이어리, 이거는 뭐 세상에서 제일 쉬운 그림 그리기, 그리고 이거는 음료수, 그리고 주, 줄 서세요, 줄 서세요.
살림 찾았나? 리코더. 휴대폰.
하고 이거는 이제, 하고 이건 이제 타자 연습.
키보드 뭔데? 어, 알았어, 알았어.
이십사 시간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불을 가져오긴 그래서 그냥 추울까봐 나는 수면 잠옷이랑 그 다음에 요즘엔 지가 이제 드디어 도전을 한답니다.
아. 네.
그래서 이제 운전면허 책 볼 거고 이십사 시간 동안이잖아 우리는.
네, 그쵸.
그리고 뭐 혹시나 몰라서 나 이거 왜 가져왔지?
뭔데?
그냥 물티슈 하나 챙겼고요.
물티슈.
연필, 핸드폰, 그 다음에 다들 먹을 걸 과자를 갖고 왔네.
뭐야?
저는 고구마랑 그릭 요거트, 어?
고구마. 실화야? 사과.
어 그리고 사과. 사과 가져왔어.
자, 오케이. 부터.
같이 먹자. 같이 먹자.
실인데
자, 여러분, 오만 원 걸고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시작하기 전에 할 게 있어요. 저희가 이 침대에 뭐를 좀 장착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열선이 들어가 있어?
짠! 이거는 탄소 섬유가 들어가 있는 거야. 여러분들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우리가 맨 처음에 전기장판, 그 다음에 온수 매트, 전기요 이런 거 쓰는 집도 많을 텐데 저희도 똑같이 썼었고, 이게 오 세대래요. 오 세대. 오 세대 탄소 섬유 매트.
오 세대?
이게 이태리에서 만든 나이몰리 탄소 섬유 매트인데, 이게 따뜻해지는 매트인데 두께 보세요.
우와, 대박.
나 보여 안 보여?
보여.
실루엣 엄청 얇어.
잠깐만. 나, 나 한 번만, 나 한 번만 앉아.
자,
우와, 이게?
어, 어, 그러니까
이게 따뜻해진다고?
어머, 이거 너무, 어, 이거 뭐야?
이거 캠핑장에,
여기 안에 이게 여기
이거 애들 꼭 블랭킷 애들,
어?
어.
신생아 애들 쓰는 그런 느낌이야.
보인다, 보인다.
자, 여러분, 나이몰리 탄소섬유 매트 깔았습니다. 일단은 여긴 제자리니까 일단은 가볼게요, 여러분. 이건 제가 가져온 거잖아요, 그죠? 불만 없죠, 너희들?
불만 있어.
<laughs> 어? 자, 일단 저, 일단은 이거 지금 연결해놨고요. 여기 보시면은 엄청 얇아요. 연결해서 제가 삼 단으로 일단은 가볍게 일단 틀어놔봤습니다.
근데 만져보는 건 괜찮지?
네, 만져보는 건 괜찮아요. 너희들이 만져보고 싶어 할 것 같아서 샘플을 가져왔습니다. 자, 자, 여기 이게 바로 샘플입니다.
음.
이렇게, 이렇게 얇아요.
어, 이거, 이거 내가 좀 덮고 잘게.
아니, 이거 뭐, 옷 만드는, 그치?
<laughs> 어, 자, 열선이 요 탄소 섬유 들어가 있는 요건데, 이 실이 들어가 있는 거 요거.
이거야?
요 섬유가 들어가 있는 거야. 여기서 열을 뽑는 거야! 말이 돼? 이게 여러분들 열선이래요. <laughs> 말이 돼요?
아니, 우리 아무도, 아무도 믿질 않음.
이게, 이게,
난 믿어.
이, 잠깐만, 그러면 내가 특별히 뚜지, 뚜지만 일로 올라와. 내가 이게 틀어놨거든?
뭐야, 뭐해.
오, 따뜻해!
틀어놨어. 기다려봐. 등배김이 없어서 너무 좋다.
응?
중백임이 뭐야?
등배김이 뭐냐? <laughs> 왜냐면 열선 있는 전기 매트 같은 경우는 등, 등에 막 이런, 이런 게 튀어나와 있어서 열선이 등 백이거든?
뭐야?
근데 이거는 등 배김이 없어. 여기 위에다가 여기 얇은 그 이불 하나 깔고 자면은 좋을 것 같아.
와, 좋겠다.
음.
자, 여러분, 제가 싱글 사이즈 하나 더 가지고 있거든요, 저기. 나한테 잘 보이면 제가 깔아드릴게요, 일단. 아따, 좋다, 일단. 너 너무 대놓고 지금 아빠가 가져온 거에 지금 발 올리고, 몸 올리고 있는데 옆으로 좀 가줄래?
음.
어? 이게 아빠 자리잖아.
아니, 너무 좋다면.
나 저거 좀 갖다. 이거 물론 내가 봐도 모르겠지만 신기해가지고. 이게 뭐야?
여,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탄소 섬유 들어봤어?
아니?
여기가 뜨거워지면서 이제 여기가.
나 안 들어봤어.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빠!
아이고, 내 베개.
<laughs>
아빠!
어.
밥만 깔면 되잖아.
아이고, 아이고,
아빠, 그러면.
좋은 생각이다, 그것도.
아이고, 좋다.
지금 라면이랑 그게 다잖아, 갖고 온 게.
네.
결국에는 지금 계속 누워있겠다는 거다. 따뜻, 뜨뜻한, 뜨뜻한 데서.
아유, 이십사 시간을 버텨야 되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약간 이런 보온되는 매트. 어? 이게 제일 중요해요. 먹을 거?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먹을 거잖아.
맞아, 라면 갖고 와놓고.
베개야. 난 잘 보이면 이따가 여기 싱글 깔아준다고. 이 자식아.
그러니까 우리가 왜 잘 보여야 되냐고.
너?
아빠가 갖고 왔잖아.
잠깐, 쟤 들어서 내려, 내려, 내려보낼까, 힘으로? <laughs> 내려보낼까?
<laughs> 어, 그러면, 그건 안 돼요.
일 차 탈락자 배출래요?
그건 안 되죠.
그건 반칙, 그건 반칙.
아이!
자리가 좁.
탄소섬유 매트 닭다리 먹지 마!
어, 나 그거 궁금해. 이거 빨래는 어떡해?
세탁기, 세탁기 돌려버려요.
그냥?
아, 그럼요. 당연하지.
왜 저래?
어, 뭐야?
세탁기 돌리면 돼요.
광고잖아. 빨리 죄송하다 해.
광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하대.
네, 죄송합니다.
따줘.
빨리 이제 너네도.
잠깐만. 뭐라고요? <laughs> 다, 다 주세요. <laughs> 맨날 혼자 못 따.
빨리 따줘.
어?
따줘.
아니, 저 뒤에, 뒤에 분한테 따달라 그래.
따줘.
왜 맨날 나한테 따달라고.
빨리. 이거 세로로 따줘.
어?
세로로 따줘.
<laughs> 아, 세로로 따줘? 응. 사실 내 거지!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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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따줘!
자, 우리, 사, 우리 애들이 생각보다 잘 버티네요.
어?
생각보다 잘 버텨요, 다들.
나는 이제 운전면허 공부를 해야지.
아, 잠깐만요.
왜?
<laughs> 초등학생들의 리코더 공격은 진짜 못 참는데. <laughs>
어! 어! 일부러 막 이렇게 장난치지 않기. 우리 약속해.
아, 알겠어.
어, 이것도 뭐야?
아.
야, 나 공부해야 된단 말이야.
아.
어떡해.
와. 이런 공격하기 있어?
자, 하나, 둘, 셋, 넷.
적당히, 적당히.
<laughs> 어, 듣기 싫어. 어, 듣기 싫어.
아!
예!
안녕! 안녕하세요!
너네 나중에 제가 두고 봐!
예! 자, 여러분, 뚜맘이 탈락했기 때문에 이제 좀 약간 평온하게 지냅시다.
응, 이거 내 거?
장기전이에요. 이제 장기전이에요. 아니, 아니, 올드보이냐고. 군만두.
어, 뜨거.
네.
난 중간에 또 탈락할 줄 알고 두 그릇만 시켰거든?
아니, 내가 시켰는데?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지? <laughs>
그냥 포기하시지. 어?
난 좋은데.
아, 지금 좋아?
난 좋아.
만족?
아니, 근데 의외로 좋아하네. 근데 뚜맘 좀 된장찌개 끓이고 있던데.
냄새 장난 아니지?
좀 부럽다, 야.
나 소세지도 붙일 거야.
어? 어?
소세지.
왜?
어?
탈락하게 만든 유혹.
왜?
소세지의 유혹.
여기는 밥 먹는데 저기는 자는데.
나이몰리에서 밥 먹을 수 없죠.
<laughs>
탄소 섬유 매트에서 밥 먹을 수 없어요. 제가 전략이 있는데 제가 우승을 해야 되거든요.
응.
여러분들에게만 그 공개하는 전략인데, 밥을 먹고 나른해질 때 저기 온도를 올려서 애들 재워버리겠어.
응.
재운 다음에 한 명씩 제가 밖으로 떨굴게요. <laughs> 여러분들 제가 그 전략 기대해주세요.
그럼 내가 그거를 다 듣는 데서 어?
엄마, 가.
얘기를 하는 게 어딨어.
엄마 가위 좀 갖다 줘.
싫은데?
뚜아, 뚜아가 하도 부러워해서 싱글 사이즈로 깔아줬습니다. 네.
음, 싱글이 뭐야?
어, 네.
혼자?
여덟 시, 여덟 시 넘, 넘었어요.
물어보는 거야?
이 대결도 어느덧 여섯 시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이 중간중간 편집을 해서 그렇지 여섯 시간이 넘어가고 있어요. 진짜 독하네.
맞아요.
너무, 너무 독해! 안 되겠어요. 이게 뚜아뚜지를 아까 제가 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대로 온도를 좀 올려서 약간 재워서 떨궈야 되겠습니다.
어,
그거를 말을 하면 어떡해. 애들이 자겠냐고요.
나 안 잘 거야.
자, 온도를 사로 올렸고요. 지금 탄소 섬유 매트는 계속 따뜻해지고 잠은 오고 이거를 계속할 수 없잖아. 그러니까 한 명의 탈락자를 정해야 될 것 같아. 어떻게 정할래? 한 명의 탈락자를 우리끼리 게임을 해서 한 명만 내보내자. 어때? 합의? 합의? 합의?
가위가위보야.
가위바위보!
어!
아! <laughs> 어, 손잡고 가세요.
졌어?
잘 가.
안아줘, 안아줘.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아, 잘 가시고.
가위 내길 잘했다.
나도 가위 내길 잘했다 해. 자, 둘 남았습니다. 뚜아야! 자장가 미션. 자장가 좀 불러주세요. 자장. <laughs>
나 근데 이런 거 들으면 더 안 와.
잘 자.
행운을 빌어. 친구야, 행운을 빌어.
자장가 미션. 아, 야, 자장가 미션을 해주러 <laughs> 그렇게 발로 차버리다니. <laughs>
나 이불 차려고 한 건데.
아, 그렇게 해서 잠이 와? <laughs>
잠 더 안 온다.
코 파면 잠들겠지?
말미차.
아무도 날 이길 수 없다.
그래? 그럼 간지럽히면 한 마리 잘걸?
이러다 싸우지 또. 이러다 싸우지.
야!
야!
빨리 자!
뚜지야, 아빠 자.
아차.
언제부터 자?
아니, 시끄럽게 해도 돼. 아빠 절대 안 깨어나.
진짜?
너무 따뜻해서 잠들었어. 시끄럽게 해도 돼.
웬일이니?
절대로 안.
언제부터 잤어?
한, 한 시간 전.
가서 아빠 팍. 아니, 대결은 대결인데 어떻게 된 게. 하나, 둘, 셋.
왕!
그렇게 놀리냐?
왕!
일어나, 뭐해!
일어나, 뭐해!
이십, 이십사 시간 지났어!
아침이야! 아침이야!
안 되겠다.
아침이야! 아침이야! 아침! 아침이야!
일어나라고!
일어나라고! 일어나라고! 아침이야!
이십사 시간 지났다고.
일어나! 일어나!
<laughs> 배 위로 올라왔어, 니가.
야! 야, 올라가! 아, 아빠 아침 지났어! 아홉 시야! 아이고.
아유, 아유, 시끄러워.
일어나!
지금 이십사 시간 지났어!
아침이라고! 팔!
두둥. 뻥이지롱!
아지랑 아침 아니지랑.
와, 뚜지 축하해!
야, 비켜.
오만 원 내꺼! 아빠, 오만 원 빨리 줘. 오만 원 어딨어?
아, 진짜 안 일어날 거야?
오만 원. 아!
<laughs> 어, 안 일어날 거야?
어.
아빠 안 일어난대.
오만 원이다.
우리 뚜지 자나? 응? 뭐? 안 잔다고? 이렇게 잘 자는데? <laughs> 따뜻하게 자. 음, 이뻐라. 일 등 축하해. 짠! 여러분들 영상 끝난 줄 알았죠? 끝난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쿠키 영상 있고요. 쿠키 영상에서는 나이몰리 탄소섬유 매트에 대해서 설명이 부족했던 부분을 제가 짧게 삼십 초 정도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바로 열선 대신 들어가는 탄소섬유 샘플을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나이몰리 탄소섬유는 탄소 열선이 얇은 실 같은 형태로 약 팔천 가닥이 실에 둘러져 있습니다.
아, 나 한 백 개, 백 개?
네.
막 이 정도 생각했는데?
굉장히 섬세하죠, 여러분. 디씨 어댑터를 사용해서 전자파 발생을 차단한다고 합니다. 이엠에프 인증도 받았습니다. 탄소 섬유 안에 자체 항균 효과가 있어서 더욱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아,
애기가 사용해도 좋아요, 애기가. 자, 그리고 탄소 매트 위에 침대 커버나 이불을 꼭 위에 까셔가지고 같이 사용해 하셔야 된다는 점 알아주십시오.
오.
자, 올겨울 나이몰리와 함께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 안녕.